자, 그럼 이제 집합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집합. 집합이란 거는 뭐 여러 번 보셨겠지만 같은 성질을 가진 것들의 모임입니다. 근데 같은 성질, 같은 이제 종류면 되는데 이제 근거가 필요해요. 아주 객관적이고, 객관적이고 구체적으로 기준이 있어야 됩니다. 없으면 안 됩니다. 그죠? 누구나 봤을 때 뭐 그냥 아름답다. 아름답다 기준은 상대적이잖아. 그지? 뭐 좋아한다? 특히 여러분 헷갈리시는 게 크다 작다도 안 돼. 작다도 몇 센치보다 작다. 이런 건 구체적이지. 그냥 작다 그러면 그것도 기준이 확실하지 않은 겁니다. 알겠어요? 뭘 좋아한다, 아름답다, 구체적이지 않은 거, 작다 크다도 안 됩니다. 길다 짧다 안 돼. 수치가 나와야 돼. 구체적으로 얼마만큼 길다, 얼마보다 짧다 이런 건 됩니다. 되겠습니까? 자, 그러면 골라보죠. 자, 다음 보기 중 집합이 아닌 것은 모두 몇 개인가? 아까 그 제가 말씀드린 기준에 따라 한번 골라보면 우리나라 학교 여자 선생님들의 모임, 우리나라 학교 여자 선생님들의 모임 되겠습니까? 어, 우리 학교 여자 선생님들의 모임 집합이 예, 가능하겠죠? 여자 선생님들이 딱 정해져 있잖아요. 우리나라에서 가장 큰 섬들의 모임, 가장 큰 섬의 모임, 가장 크다, 가장 크다. 큰 거는 가장 큰 건 결정돼 있을 거 아닙니까? 그죠? 가장 크다 그러면 뭐 제일 큰 거 뭐 제주도, 제주도 나오겠죠? 그죠? 가장 크다 했기 때문에 되는 거죠. 그러면 작은 동물이다. 이게 작다는 기준이 애매하다는 거야. 뭐 키가 얼마나 작든가 뭐 체중이 얼마나 작든가 얘기가 있어야 될 거 아니야. 그죠? 없습니다. 그래서 아니죠. 야구를 좋아한다. 아, 이건 확실하죠. 그죠? 야구가 좋다. 그러니까 뭐가 좋다는 말을 못하지만 야구보다 축구가 좋다는 말은 말은 못하지만 그냥 야구 좋아하는 사람들은 확실할 거 아닙니까? 그죠? 같은 종류. 자, 그 다음에 그러면 야구를 좋아하는 남학생들 모임이 집합이냐 집합 아니냐면, 그죠? 그러면 좋아한다는 게 얼마만큼이냐 말이지. 남학생들은 맞는데 구체적으로 어떤 어디 집단에서 남학생들도 모르겠고, 어? 그냥 좋아한다는 거는 왠지 종, 동종류 같잖아. 집합이 될 것 같잖아. 근데 야구를 좋아한다는 게 뭘 좋아하는 거, 그러니까 얼마만큼 좋아하는 건지, 뭐에 비해서 좋아하는 건지 분명치가 않죠. 그지? 그러면 집합을 말할 수가 없는 거죠. 십보다 큰 짝수들의 모임, 십보다 큰 짝수는 모임 가능하죠. 개수가 엄청나게 많을 뿐이지, 어, 짝수는 우리가 딱 확인이 구체적으로 확인 가능하죠. 그죠? 그래서 집합이 아닌 건 몇 번? 이 번이다. 되겠죠. 두 개. 막 디귿 리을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 번을 또 한번 해보죠. 이 번. 자, 저렇게 개수로 나오는 것도 그 시기 한데, 그죠? 이 번처럼 아예 대놓고 풀라고 하는 것도, 그죠? 에, 고민될 수 있습니다. 제시문의 지문을 잘 보시면 돼. 십보다 큰 자연수, 십보다 큰 거니까 십일부터니까 구체적으로 됩니다. 괜찮아요. 그죠?
기억 괜찮은 집합인 거니까. 그 다음에 사납다는 게, 이 사납다는 기준이 명확치가 않아. 뭐, 뭐, 무슨, 뭐, 딱 구체적이지 않잖아. 그죠? 그냥 사납다는 게 사람 따라 사나울 수 있죠. 예. 닭을 무서워하시는 분도 있고, 강아지 무서워하시는 분도 있고요. 그 다음에 낚시를 좋아하는 사람, 그러니까 이 좋아한다는 것도 아까 다시 얘기했죠. 그러니까 왠지 될 것 같은데 좋아한다는 것, 막연히 좋아한다는 거는 안 돼. 되겠습니까? 얼마만큼 구체적으로 뭐 이런 거, 그죠? 좋아한다 이런 것도 표현이 잘 안 되죠. 그 다음에 리을 보시면 에, 영과 일 사이는 자연수 없죠. 근데 구체적으로 알 수 있는 것도 집합으로 볼 수 있습니다. 영과 일 사이는 자연수의 모임, 그죠? 음. 그 다음에 백에 가깝다는 수의 모임인가 가깝다는 게 이게 그럼 여러분이 어 선생님 구십구나 백일요 하면 되는데 얼마나 가까운지가 안 나왔잖아. 어? 일만큼 가까운지 그게 자연수인지 유리수인지 뭐 실수인지 모르죠. 그죠? 이 가-, 그냥 막연히 가깝다는 말을 하면은 이거는 말할 수가 없어요. 되겠습니까? 그래서 이것도 어, 집합이라고 말할 수가 없겠습니다. 그래서 개수고라고 하면 이것도 마찬가지 몇 개? 예, 두 개라고 보면 되는 겁니다. 되겠습니까? 자, 그러면 삼 번으로 한번 가보죠. 삼 번. 삼 번. 이게 막연하죠, 문제들이. 그죠? 기준을 나름대로 잡으시면 됩니다. 뭐 그냥 막연히 좋아한다. 뭐 그죠? 이런 것들 크다 작다, 막연히 크다 작다도 안 되는 겁니다. 삼 번. 다음 중 집합이 아닌 개수를 M, 그 다음에 공집합인 개수를 N이라 그럴 때 엠 마이너스 엔이다. 그죠? 착한 학생이다. 착하다는 게 기준이 있습니까? 없죠. 예, 아닙니다. 예, 집합 아니에요. 아닌 거 하나, 그죠? 집합 아닌 거 하나, 하나 당첨돼. M 하나 당첨됐네요. 그 다음에 X의 제곱은 이다. 이를 만족하는 유리수의 모임. 유리수란 게 없죠? 없습니다. 그죠? 공집합입니다. 이거 공집합이 뭐야? 원소 개수가 하나도 없는 거죠. 그죠? X의 제곱하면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니까 무리수밖에 없습니다. 그죠? 공집합인 거 나왔습니다. 공집합. 공집합인 게 요거 파란색이니까 요거는 파란색에 해당하는 거, 그지? 자, 위에 거는 에, 집합이 아닌 거. 일보다 작은 자연수는 없죠? 있을 수가 없습니다. 공집합이죠? <coughs> 이것도 이제 파란색에 해당하네. 그죠? 소수이면서 짝수인 자연수는 있습니다. 뭐 하나 있어요? 소수라는 게 뭐야? 에, 인수가 일과 자기 자신뿐인 수니까 그 대부분 홀수죠. 다 홀수인데 누구 하나부터? 이부터 시작해. 그지? 이의 약수는 이라고 이밖에 없잖아. 그지? 그래서 소수이면 짝수인 자연수의 모임은 이 하나 있어요. 집합 원소에서 하나 있고 집합이 아닌 게 아닙니다. 이건 집합 맞아요. 됩니까? 그러면 집합 아닌 거의 개수는 몇 개? M은 M이 한 개란 얘기죠.
기역 하나 있죠. 기역 하나. 기역 하나가 집합이 아닌 거고. 그 다음에 공집합인 거는 지금 니은 디귿 몇 개 있어? 두 개 있죠. 니은하고 디귿이 해당되겠습니다. 그지? 그래서 우리가 문제 풀 수 있겠습니다. 뭐에서 뭐 빼면? M에서 N을 빼면은 일 빼기니까 얼마? 네, 마이너스 일이 되겠죠. 이런 식으로 생각해주면 되는 겁니다. 되겠습니까? 소수가 뭐라고? 소수는 뭐가? 약수, 즉 인수가, 인수가 몇 개? 두 개 인수입니다. 그죠? 예, 인수 두 개인 거 뭐? 일하고 자기 자신인 거죠. 예, 소수는 어디서 등장합니까? 자연수에서 등장합니다. 자연수. 수체계 중에 자연수에서만 등장하는 자연수. 자연수가 뭐가 나왔어? 일하고 여러분 여기서 배운 소수 프라임 넘버랑 그죠? 합성수로 나왔죠. 여기서 이제 등장하는 개념입니다. 중일 때 나온 거죠. 되겠습니까? 네, 그런 것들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한 문제는 여러분 한번 해보시고요. 음, 그 다음 개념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집합 기호, 그죠? 원소의 관계, 예, 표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집합이 있으면 집합이란 게 어떤 아까 구체적으로 같은 성질을 갖는, 그죠? 구체적이고 아주 확실하게 보이는 그런 대상들의 모임이죠. 그죠? 맞습니까? 그런 대상들의 모임인데 그 대상 하나하나를 뭐라 그러냐? 원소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어떤 집합을 구성하고 있는 대상 하나하나를 원소라고 해요. 원소. 그러니까 집합이란 거는 이러한 덩어리 군집, 그러니까 여러분 뭐 여러분 있는 교실, 여러분 학교 학급은 여러분으로 구성돼 있죠. 여러분이 바로 그 학급의 원소가 되는 겁니다. 여러분 학급이 집합이 되는 거죠. 되겠습니까? 그래서 집합과 원소 관계를 나타내는 기호가 바로 요렇습니다. 요래요. 어떻다? 누구는 누구의 원소입니다. 라는 거죠. 그죠? 어떤 거? 예를 들어서 우리가 집합 하나 만들어 볼까요? 어, 뭐 덩어리 줘서 뭐 여러분 A란 집합이 있는데 A란 집합이 예를 들어서 이 원소가 일, 이, 삼, 사, 오가 있다. 그죠? 됩니까? 보통 집합은 뭐라고 쓴다 했죠? 대문자, 영어 대문자로 쓴다 그랬고요. 원소는 소문자로 쓴다 그랬습니다. 그지? 그럼 E는, E는 A에 포함되는 원소죠. A에 포함되는 원소니까 어떻게 요렇게 씁니다. E라는 게 뭐야? element라는 원소의 영어 약자입니다. 알겠어요? 알겠어요? 그죠? 그럼 E는 A의 원소죠. 이거를 우리가 수학적으로 기호로 표시하면 저렇게 쓰면 됩니다. E. E는, 그죠? 그냥 읽은 거죠. E는 원소다, 뭐다, A 원소다. 우리가 영어 발음 그냥 똑같잖아. 뭐는, 그죠? 주술관계로 나오잖아. 그죠? 뭐는 A의 원소다. 이런 얘기죠. 그죠? 그런 식으로 여러분 읽으시면 되죠. 그죠? 그럼 이게 왜 나왔냐면 거꾸로 수도 있잖아. 이 가, 가끔 가다 그러는데 거꾸로 쓰는 사람도 있을 수 있죠. 그러면 A의, 그죠?
A의 이는 A의 원소다를 이렇게 써도 되는 거죠. 바꿔 쓰면 그만인 거니까. 알겠습니까? 뭐가 중요하다는 거야? 방향이 중요해. 알겠습니까? 이거 뒤집어 쓰면 된다, 안 된다? 안 돼. 거꾸로 쓰면 전혀 안 되는 게 되는 겁니다. 알겠습니까? 자, element 영어 원소 약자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럼 아니다. 저기 없는 거 예를 들어서 육이다. 육이란 거는 A의 원소가 아니죠. 그럼 원소다란 말을 쓰고 아니다란 말을 표기를 이렇게 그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아니다 이런 뜻입니다. 아시겠습니까? 되겠어요? 자, 그럼 뭐 해보죠. 자, 그러면 자연수 전체 집합을 N, 정수, 유리수, 무리수 나왔다. 그죠? 어, 여러분 그 수체계, 수체계 좀 아시죠? 어, 여러분 배운 게 뭐 있었습니까? 수가 있었고요. 수. 고등학교 와서 배운 게 허수가 있어, 허수. 그죠? Ideal number에서 허수가 있었고, 허수 외에 이제 여러분이 중삼 때까지 배운 게 제일 큰 게 실수였고요. 맞습니까? 실수 중에 뭐가 있었죠? 유리수입니다. 유리수. 분수꼴로 나타낼 수 있는 거. 그죠? 그 다음에 유리수가 아닌 거 무리수입니다. 그러니까 소수로 표현하면 뭐야? 이거는 유리수에 들어간 게 뭐 있었죠? 이거 유한소수. 유한소수랑 에, 순환소수. 무한소수 중에 순환되는 소수는 다 유리수에 들어갔고, 그죠? 그 다음에 비순환, 비순환 무한소수, 비순환 무한소수는 에, 무리수였습니다. 그지? 그래서 유리수 안에 들어가는 게 또 뭐 여러분 뭐 잘 아는 뭐였고? 정수죠, 정수. 정수고 뭐 정수가 아닌 유리수고, 정수 안에 들어가는 게 영, 양의 정수인 자연수, 음의 정수고 이렇게 나왔었죠. 돼 있습니까? 뭐 이런 체계로 돼 있습니다. 자, 그 여러분이 자연수 전체니까 지금 여러분 표기로 치면 내추럴 넘버 자연수니까요. N 쓴 거고요. 정수 Z 쓴 거고요. 그죠? 유리수가 Q, 그죠? 그 다음에 무리수가 이제 P 잡은 거죠. 예. 이런 식으로 된 겁니다. 그지? 알맞은 걸 쓰라. 그러면 구 점 구, 그죠? 이 순환소수입니다. 구 점 구는 N 자연수에 들어가느냐? 어? 소수니까 아니네. 땡 하면 안 됩니다. 이거 고등학교 이렇게 묻는 거죠. 그죠? 이거 여러분이 소수로 골라버리면 안 돼요. 왜냐? 순환소수, 어, 가를 보시면 순환소수로요, 정수 표현이 가능합니다. 영 점 구는요, 구분의 구야, 구분의 구. 이거 뭐랑 똑같아? 일과 똑같습니다. 일과 똑같아. 그죠? 그럼 여러분이, 어, 저거 어떻게 바꾸지? 아, 소수점 아래? 그렇죠. 공식대로 하면 소수점 아래에 반복되는 순환마디만큼 구를 쓰고, 그죠? 그죠? 근데 원론적으로 하면, 그죠? 이렇게 한 거야. 기억 떠올려 볼까요? 이게 구 점 구인데 이게 반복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제일 처음 뭐 순환마디를 날, 날리기 위해서 십 엑스를 곱해서 순환마디의 숫자를 다 땡긴 거죠. 그럼 구십구 점 구 계속 반복됐을 겁니다. 거기서 x를 빼보자는 거지. 그럼 뭐야? 구 점 구가 되니까 저게 날아가겠죠. 뒤늦게 날아가지 않겠습니까? 그죠? 십 엑스 하면은 쏘리. 십 엑스 하면은, 그죠? 예. 저기다 그냥 빼면, 그죠? 예. 무슨 말이냐면 순환마디 전까지 하고 순환마디 아닌 건 날려준다는 얘기니까 여기다 이제 십 엑스를 곱하는 거야. 십 엑스 곱하면, 그죠? 곱하면 구십구 점 구 이렇게 될 거고, 그죠? 예? 그러면 둘 빼면 순환마디는 날라갈 거란 말이야. 영 점 구구는 똑같은 거니까 무한반복이니까 날라가지 않겠느냐. 그래서 빼준 게 얼마? 예, 빼준 게 구였고 구십이었죠. 그래서 x가 얼마? 예, 구분의 구십이니까 얼마? 십입니다. 십. 저거 십하고 똑같은 거예요. 알겠습니까? 영 점 구가 일인 걸 활용해서 순환마디가 그걸 활용해서 뭐 이 점 구다 그럼 이거는 이 더하기 영 점 구니까 이건 뭐로 표현할 수 있고 삼으로 표현할 수 있는 겁니다. 알겠어요? 영 빼곤 다 표현이 가능하다 됩니다. 그래서 자연수 맞습니다. 자연수 원소가 돼요. 됩니까? 그 다음에 나는 뭐 여러분 잘 아시겠죠? 약분하면 얼마야? 루트 구죠? 루트 구. 그죠? 루트 구니까 얼마? 삼이니까 정수의 원소가 되죠. 들어갑니다. 들어가요. 그죠? 영 점 삼, 영 점 삼, 소점 아래 순환마디만큼 구를 쓰고 위에 써주면 구분의 삼, 삼분의 일이거든요. 삼분의 일. 유리수 들어가지요. 또는 여러분 다를 원론적으로 바꾸면 똑같습니다. 아까 x를 영 점 삼으로 하면 저기 공식이 나온 이유는 이렇습니다. 에, 여러분 똑같이 하는 거야. 순환마디를 똑같이 날리기 위해서 최대한 순환마디 직전까지 반복되는 거 직전까지 곱해서 뺀다는 얘기죠. 그러면 십 엑스가 삼 점 삼이고, 그죠? 그 다음 나머지 순환마디 그대로 날려준다는 얘기입니다. 빼준 거죠. 그래서 앞에 구가 나왔던 거야. 그죠? 구 엑스고 영 점 삼삼삼삼삼삼 다 빠진다는 얘기죠. 남는 게 얼마? 삼 남거든. 그러니까 우리가 아까 여러분 공식처럼 외웠던 소점 아래 순환마디만큼 구를 쓰고 위에는 그대로 다 써준다. 구분의 삼분의 일 그대로 나오죠. 되겠습니까? 이런 논리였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약분하면요. 요거는 지금 루트 사분의 일이거든요. 그래서 루트 사분의 일. 그럼 이건 뭐야? 이거 통째로 하면 뭐가 나와? 이거 이분의 일은 이분의 일. 이분의 일은 무리수는 아니죠. 아니기 때문에 이거는 무리수가 아니다. 이렇게 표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됩니까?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짜잘한 걸 좀 물어볼 가능성이 높아요. 그죠? 뭐 육 번 같은 거 이제 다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 다음 개념인 유한집합, 무한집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똑같습니다. 유한집합은, 그죠? 원소 개수가 한정되어 있는 거. 그죠? 예, 주의사항 나왔죠. 여러분 지문에 가끔 나오는데 공집합도, 그러니까 집합 원소 개수가 영 개도 유한집합으로 봅니다. 셀 수 있으니까요. 그죠? 딱 무한집합은 계속 많아서 지정할 수 없는 걸 무한집합이라고 하죠. 자, 그럼 이제 여러분 아까 어, 집합기호 같은 거 좀 보셨죠? 음. 집합 X에 대해서 어, 엔엑스를 다음과 같이 정의하자. 엔엑스는 엔엑스다. 그죠? 요게 무슨 뜻이야? 집합기호에서. 예를 들어서 이건 복수 한번 하셨을 텐데 A가 있으면요. 기본 어휘를 좀 표시해 볼까요? 요게 있으면 이게 일, 이, 삼이다 그러면 기억나십니까? 이걸 대문자 집합 A를 쓰면 집합 A의 원소의 개수를 묻는 표현이 넘버란 뜻에서 A의 원소의 개수 해서 이게 삼으로 씁니다. 그러니까 요 뜻은 뭐야? 이 뜻은 아, N자 붙으면요. 집합의 원소의 개수를 의미합니다. 이게 세 개인 거죠. 되겠습니까? 되겠어요? 됩니까? 만약에 B라는 집합이 있어. B. B라는 집합이 공집합이야. 아무것도 없는 거. 안에 원소 안 썼죠? 아무것도 없는 거. 그지? 이걸 기호를 어떻게 써? 파이라고 쓰고 이렇게 쓰기도 합니다. 알겠어? 만약 집합 B가 공집합이면 그럼 뭐 엠비는 뭐로 쓰면 되느냐? 영으로 쓰면 돼요. 영. 이게 공집합입니다. 알겠습니까? 알겠어요? 자, 복습 차원에서 알려드렸습니다. 그럼 이게 무슨 뜻이야? 엔엑스인데 어, X의 원소가 유한개, 그러니까 유한집합이면 원소 개수 쓰래요. 어? 세 개면 세 개, 두 개면 두 개면 이 쓰라고. 무한집합이면 어떻게 한다? 마이너스로 하라는 얘기다. 마이너스 일. 됩니까? 이해됐습니까? 그죠? 문제를 읽을 수 있어야 돼요. 문제 내용을. 그죠? 자, 이렇게 분류가 된 거죠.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세집합입니다. 그럼 세집합이니까 여러분 엔엑스가 두 가지 약속돼 있어. 그죠? 정리해보니까 유한집합이면 원소 개수 써주면 되고요. 원소 총 개수를. 무한집합이면 마이너스로 계산하면 됩니다. 자, A. A라는 거는 절대값이 마이너스 일보다 작은 정수다. 해석해봐야겠죠. 자, 뭐 A란 원소, 이거 조건제시법입니다. 조건제시법. 그죠? 읽어볼까요? 이런 뜻입니다. A가 A란 집합은 집합기호 이렇게 들어있죠? 이거를 숫자를 다 쓰기도 하고, 여긴 단순 조건제시법으로 나왔죠. 어떤 거야? X bar A에는 X라는 원소들이 있습니다. 바. 그런데 그 X의 조건이 여기 나오는 거지. 그래서 조건제시법이라고 하는 겁니다. 알겠어요? 여러분 읽어낼 때는 A는 아, X란 걸 원소 같네. 그 X의 조건이 이거구나 해서 이걸 읽어주면 되는 겁니다. 아시겠어요? 그럼 자, 읽어볼까요? 복습자 좀 되시고 있죠? 예. 한 번 다 본 거기 때문에. 자, 절대값이 일보다 작다 그러니까 만족한 정수 뭐 있어? 마이너스 일하고 마이너스 일에서 x가 어디 사이? 일 사이 정수니까 영 하나 있습니다. 그 A는 집합으로 표시하면 원소 나열법 쓰면 영인가? 영. 되게 어렵게 썼죠? 그죠? 원소 이거 공집합 아니야. 원소에서 하나 있는 겁니다. 알겠어요? 되겠습니까? 그럼 뭐야? 여기서 뭐라는 건, 여기서 엔에이란 거는 그죠? 유한집합이기 때문에 뭘 써줘야 돼? 어, 집합 A의 개수 써주거나 똑같은 거야. 그럼 몇 개? 한 개인 거지, 한 개. 한 개인 거야. 알겠어요? 되겠습니까? 자, 그 다음 B 봅시다. B. B는요, 파란색 볼까요? B는 이거랍니다. X, Y가, 그러니까 이게, 이게 지금 조건 제시법이야. B라는 거는 이런 좌표, 그러니까 점의 좌표 하나를 원소 하나로 갖는 거야. 알겠습니까? B 안에는, 그러니까 A라는 건 안에 어때? 정수란 영이란 숫자가 있었죠. B라는 거는 점의 좌표 체계가 있는 거야. 그지? 좌표 체계가 있는 건데, 이 점인데, 이 점인데 X, Y를 이 세트로 갖는데, 이게, 이게 이 조건을 만족시킨답니다. X, Y는 정수인데 이걸 만족시킨다. 정수로. 그 식을 정리해보자. 그럼 이걸 만족시켜야 되는데 뭐냐 하면은 개수를 묻는 거잖아. 그죠? 물어봤더니 뭐야? 어, x분의 y가 삼분의 이입니다. 그럼 여러분이 어? 저거 유한 아닌가? 아니, 무지하게 많아. 삼분의 이잖아. 뭐 육분의 사도 되고요. 뭐 마이너스 곱해. 분모 분자 똑같은 거 곱해가면 정수가 엄청나게 나오겠죠. x, y가. 돼, 안 돼? 그죠? 그럼 이런 거는 원소 개수를 셀 수가 없어요. 무한집합이 됩니다. 그죠? 그럼 무한집합이면 뭐라고 표시해야 돼? 엔비는 엑스와이 이런 그 이 쌍, 이 순서쌍, 이 점좌표처럼 생긴 이 순서쌍, 엑스와이 쌍이 엑스와이가 무지하게 많아요. 삼분의 b가 삼 대 이기만 하면 되니까 뭐 삼, 육, 구, 십이 쭉 가고 얘도 이, 사, 육, 팔, 십 가도 마이너스를 곱해서 마이너스 삼분의 마이너스 이 해도 되고 엄청나게 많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건 뭐야? 무한집합인 거죠. 무한집합. 무한집합이니까 엠비는 원 그냥 무한집합인 경우 뭘 쓰자? 마이너스 이라고 해야 되는 거지. 마이너스. 됩니까? 돼요? 무한집합은 마이너스 일로 하라고 돼 있잖아. 원소가 무수히 많으니까. 됩니까? 자, 그 다음 C입니다. C. C는요. 자, C는 이번에는 C의 원소는 X 형태인데 X가 어떤 거냐? 조건을 봤더니 X bar, 그죠? C란 집합은 X 플러스 C가 이거랍니다. 자, 근데 이거 보니까요. 뭐야 이거? 이거 방정식이잖아, 그죠? 방정식인데 지워보니까요. 이가 마이너스로 같을 수가 없죠. 만족하는 방정식의 해가 있어 없어? 없어요. 없습니다. 그죠? 해가 없는 꼴이죠. 되겠습니까? 그럼 이거 뭐죠? 어, 이거, 이게 바로 공집합입니다. 공집합. 아무것도 없죠. 유한집합 맞습니다. 따라서 엔씨 주어진 정의에 따르면 엔씨란 건 유한집합일 경우는 원소 개수 쓰라 했으니까 어, C의 원소의 개수는 빵 개죠, 빵. 영을 쓰면 되는 겁니다. 됐습니까? 그죠? 자, 그럼 계산해보면 엔에이는 몇 개? 일 하면 되죠. 그 다음 엔비는 아까 뭐였죠? 마이너스 이였고요. 엔씨가 뭐였습니까? 영이었죠. 그죠? 셋 다 더하면 얼마가 돼? 영이 됩니다. 영. 알겠습니까? 그죠? 여러분이 전반적으로 조건 제시법도 읽을 줄 알아야 되고 집합 원소 개수도 알아야 되고 여러 가지 다 묻는 문제였습니다. 알겠습니까? 한 번에 묻는 문제였어요. 잘 풀 수 있어야겠습니다.
어, 하나 더 해볼까요? 팔 번. 좀 어렵죠, 이런 게. 그거보단 좀 쉬운 문제. 팔 번. 실수 전체의 집합 R의 부분 집합 S에 대해서 집합 P는, 자, 조건의 집합 나왔을 때 또 읽어보자고. 자, P라는 건 X를 원소로 갖는데요. X가 어디 포함돼? 요거. X라는 거는 S의 원소입니다. 요거의 원소. 그죠? 마이너스 일에서 일 사이. 실수 전체, 실수 전체. 그게 무슨 뜻이냐? 이 말, 말로 하니까 복잡하죠. 무슨 말이냐면, 에, 실수 전체 집합이 R인데 R의 부분 집합이 S랍니다. 그러니까 S라는 건 실수가 다 가능하다는 얘기야. 되겠습니까? 돼, 안 돼? 그죠? 그런데 S라는, X라는 거는 이 S, X, S. 그죠? 발음은 그러겠다, 그죠? 예. X라는 거는 이 S의 원소인데 마이너스 일에서 일 사이입니다. 그 예를 들어서, 음, 만약에 에, 이 S가 정수로 한정돼 버리면 여기 만족하는 영밖에 없게 되는 거고. 맞습니까? 맞아? 이게 이 부, 어쨌든 X라는 거는 이 S의 원소이기 때문에 만약 이 S가 정수라 해버리면은 여기서 정수가 갖고 있는 건 뭐야? 마이너스 일에서 일 사이. 그러니까 이 원, 이가 갖고 있는 원소 중에 만족하는 정수 하나만 고르면 되는 거고. 그죠? 유리수면은 뭐 한도 끝도 없겠지. 맞잖아. 마이너스 일에서 일 사이 유리수가 무지하게 많잖아. 그죠? 이런 투로 생각해보라는 얘기입니다. 따라서 뭐가 중요하겠다. 그렇죠. 이 뭐야? X가 원소로 포함되게 되는 이 집합 S, 그죠? 집합 S의 형태가 되게 중요할 거다. 그죠? 그래서 기역은 무리수 전체랍니다. 무리수. 무리수는 유리수와 유리수 사이에 무수히 많은 무리수가 있죠. 맞습니까? 그죠? 중삼 때 배운 것도 나오는 거죠. 제곱근 실수에서. 무리수와 무리수, 유리수와 유리수 사이에 무수히 많은 어, 무리수가 있어요. 그래서 P는 유한이 아니고 무한이 됩니다. 무수히 많죠. 마이너스 일 사이 유리, 무리수는 무수히 많습니다. 그 다음에 S가 유리수 전체면 이것도 엄청나게 많은 무한집합이 될 겁니다. 당연히 되겠죠. 정수 전체면요. X가 정수 형태면 만족하는 거. 정수면은 마이너스 일에서 일보다 크고 일보다는 정수는 뭐야? 공집합이 아니고 영 하나가 있겠죠. 영 하나가 있으니까 공집합이 아니고 유한집합입니다. 유한집합. 그 디귿은 아니겠습니다. 되겠습니까? 그래서 맞는 거, 맞는 것은 니은만 맞겠다. 그러니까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죠? 중삼 때 배웠던, 그죠? 무리수와 무리수 사이, 유리수와 유리수 사이, 실수와 실수 사이 무수히 많은 유리수가 존재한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됐습니까?